안녕하십니까. 서초동에서 법률사무소 기준을 운영하고 있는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권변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변호사를 통한 대리고소, 고소대리에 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변호사를 통한 대리고소의 필요성 세 가지에 집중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고소인이 기소되어 유죄 판결을 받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고소인의 피해 회복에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대방에게 무고죄로 고소되는 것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고소인의 입장에서는 대리고소이고 그 사건을 수임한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고소대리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변호사를 통한 대리고소의 필요성에 관하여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고소인이 기소되어 유죄 판결을 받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일반인들이 고소를 할 때는 상대방에 대해서 굉장히 감정이 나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나쁜 감정에 기반을 해서 저 사람이 나한테 나쁜 짓을 했으니 수사기관에서 그 나쁜 짓에 관하여 진실을 명명백백히 밝혀주시고 가해자에게는 이에 상응하는 벌을 주시라는 취지의 고소장들이 난무합니다. 그런데 고소는 나쁜 사람을 처벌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즉 대한민국의 형사사법 절차는 누가 나쁜 짓을 하였는지 밝히고 나쁜 짓을 한 사람을 벌을 주는 것이 아니라 형사법을 어겼는지를 수사하고 죄와 벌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헌법에서 죄형 법정주의를 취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즉, 죄가 무엇인지, 그 죄에 상응하는 형벌이 무엇인지가 국회에서 입법을 한 법률에 정해져 있고 또 그러해야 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형법 또는 특별형법에 따라서 어떤 행위가 죄가 되는지, 즉 각각의 죄에 대한 구성요건이 법률에 정해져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보면 고소라는 것은 피해자 등의 고소인이 가해자가 형법에 어긋나는 행위를 하였다는 것을 주장하여 수사와 이에 상응하는 형벌을 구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은 나쁜 짓을 처벌해달라는 취지로 고소를 하는 반면 변호사가 고소대리, 대리고소를 하는 경우 가해자가 어떠한 형법에 어긋나는, 즉 어떤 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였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하고 이에 더하여 이를 입증할 만한 자료나 정황들을 논리적으로 정리하여 고소장을 제출하고 고소인 진술을 돕게 됩니다. 이렇게 변호사를 통하여 고소하게 되면 수사기관에서는 이 사건의 쟁점이 무엇인지 보다 확실하게 알 수 있고 수사의 방향을 잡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따라서 변호사를 통해 대리고소를 하게 될 경우에는 피고소인이 기소 및 유죄 판결을 받게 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두 번째, 고소인의 피해 회복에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는 피해자의 피해를 합리적인 범위에서 금전적으로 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가 가해자로부터 받은 피해의 회복에 실질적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도의 금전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상대방과 합법적이고 원활하게 합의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일반인이 자신의 사건에 관하여 상대방과 보상을 협의하는 경우 그 금액이 합리적 범위를 넘어서는 경우도 많습니다. 더 큰 문제는 피해자가 고소를 빌미로 가해자와 협상을 하는 경우 감정이 격해지게 되어 자칫하면 협박죄에 해당하는 행위들을 할 염려가 있어 오히려 상대방에게 협박죄로 고소를 당할 우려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변호사를 통하여 대리고소를 하게 되면 이런 염려 없이 고소인의 피해 회복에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상대방에게 무고죄로 고소되는 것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고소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대비할 수 있다는 것은 상대방이 무고죄로 고소하더라도 우리가 검찰에 의해 기소되지 않거나 혹시 기소되더라도 유죄 판결을 받지 않도록 고소를 한다는 겁니다. 즉 변호사를 통해 대리고소, 고소대리를 하게 되면 변호사는 고소 이전에 의뢰인과 충분한 상담을 통하여 상대방을 기소할 수 있는지, 또 상대방이 무혐의 처분을 받게 되면 우리가 역으로 무고죄로 고소될 우려는 없는지에 관하여 충분히 검토한 후에 고소사건을 진행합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무혐의 처분을 받거나 무죄 판결을 받더라도 변호사를 통해 대리고소를 하게 되면 적어도 상대방에게 무고죄로 고소되어 유죄 판결을 받는 것은 대비하고 충분히 대비하고 시작한다고 할 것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다른 직접 증거는 없고 고소인의 진술이 범죄의 유일한 증거인 경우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성범죄 중 강간, 준강간, 성추행 등 평소에 잘 알던 사이에 단 두 사람만 있는 은밀한 장소에서 이루어진 사건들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배랑 후배 사이에 술을 마시고 모텔에 갔다. 근데 모텔 방 안에서 일어난 사건은 대부분 이를 증명할 수 있는 CCTV가 없죠. 모텔, 복도 프론트 등에 있는 CCTV는 방에 입실할 때의 정황만을 보여줄 뿐 실제 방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여줄 수는 없겠죠. 그래서 결국 이러한 사건의 경우 증거는 당사자의 엇갈리는 진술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건들의 경우에 다른 증거도 없고 고소인의 진술의 일관성이 없고 비논리적인 반면 피고소인의 진술은 일관성이 있고 논리적일 경우에는 가사 진짜 범인의 경우에도 무혐의 처분이나 무죄 판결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나아가서 실제로는 가해자인 상대방이지만 무혐의 처분을 받았음을 기화로 인해서 고소인을 무고죄로 고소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사건들은 고소하려는 사건의 정황, 사실관계에 관하여 변호사와 면밀히 상담하여 최초 고소 시부터 진술의 일관성, 진술의 합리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를 통해 대리고소, 고소대리를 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무고죄로 고소될 가능성까지도 염두에 두고 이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해서 상대방이 고소하는 것 자체를 포기하든지 고소되어도 수사기관에서 경찰이나 검찰 단계에서 종결될 수 있게 미리 상담 단계에서 전략을 수립한 후 고소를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는 진실한 고소임을 전제로 변호사를 통한 대리고소 시 상대방에게 무고죄로 고소되는 것을 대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권변TV, 지금까지 변호사를 통한 대리고소, 고소대리의 필요성에 관하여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고소를 준비하신다면 꼭 고소하시기 전에 권충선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하십시오. 어떠한 목적으로 고소를 하시는지에 따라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변호사와 선상담 후 고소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법률사무소 기준 권충선 변호사와 상담하십시오. 감사합니다.